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더 레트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고백을 하였습니다. 지금까지 이 친구를 알면서 네. 조금 설레지 않아요? 여자로 생각한 게 아니라 친구로만 생각을 했지. 갑자기 서핑 아니에요? 아까운 거야. 아이 내가 신발 사주 백 사주. 네. 갑자기 몰입되네. <laughs> 주위를 둘러볼 수 있는 시선이 생기더라고요. 그렇죠. 네, 맞아요. 네. 사랑해